안녕하세요, 형님.
네, 안녕하세요.
아, 먼 길 오셨습니다.
아, 예.
네, 이쪽으로 가시죠. 네, 택지는 A급인데. 네, 일단은 매물 보시기에 앞서서 여기 보시면은 손가락 모양 뜨다가 사라지죠. 여기에 가격 세팅. 네, 이것도 선택 안 함으로 되어 있네요. 여기 이제 비율이나 합산으로 해서 가격 적어 놓은 대로 가격이 up이 되는 거라서 네, 그거 한번 체크했고요.
네.
하고 핸드하고 단차는 없고요. 운전을 하부 쪽을 이렇게 많이 긁히거나 이게 전장이 좀 길어가지고 요철 같은 데 가면은 잘못하면은 이제 이런 데가 많이 긁히는데 이렇게 심하게 뭐 긁히거나 그러지 않아요.
네.
타이어가 우리가 사진에서 봤던 것보다 되게 좋은데요? 거의 새 건데? 완전 새 건데? 19년 22주차면은 제가 봤을 때는 한 9월, 8월 요 정도에 갈아놓은 것 같아요. 후변은 전혀 안 하셨네요. 그죠? 소리 좋네요. 이게 지금 냉간시 첫 시동이라 RPM이 1200 정도 올라가 있는데 이게 이제 어느 정도 안정돼서 800 정도까지 떨어지면은 굉장히 좋을 거예요. 지금 소리는 아주 좋습니다. 저는 제가 이 차를 팔아먹으려고 좋다 이렇게 얘기 안 합니다. 나쁜 건 나쁘다. 지금 시동을 좀 켜놓고 일단 냉간시 시동이라든지 온간시 시동을 같이 좀 들어봐야 되니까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핸들 샤프트나 이런 브레이크 패드나 이런 걸로 봐서는 녹슨 거는 전혀 없는 걸로 봐서는요, 침수나 이런 건 전혀 없었네요. 네, 이런 쪽에 지금 레일도 보식 같은 건 전혀 없고, 열어서 확인하려고 지금 시동을 제가 일부러 끈 이유가 압이 차면은 오버히트 할 수가 있어가지고. 네, 여기 한번 색깔 한번 보십시오. 색깔 자체는 굉장히 투명해요. 보이시죠? 파랗고 투명해요. 벨트 지금 보시면 한번 중간에 한번 교환하신 것 같기도 해요. 왜냐하면 겉에 글씨들이 굉장히 지금 선명하거든요. 안쪽에 크랙은 당연히 없고 글씨가 선명한 걸로 봐서는 한 번쯤은 교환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볼트 풀린 자국 당연히 없고요. 이쪽도 마찬가지 깨끗합니다. 이건 HID 지금 들어가 있는 고압 전류 그거 표시한 거고, 네, 배출가스 관련 표지판 스티커 다 붙어 있고, 여기를 이제 당겨 보면은 우리가 언제 오일을 교환했는지 대략 알 수가 있겠죠. 당기는 거 같네. 네, 이제 갈 때 됐죠. 여기를 보는 게 아니라 이 뒷면을 보면은 이제 어느 정도 갈 때는 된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 요 정도 오염도면은 7,000, 6, 7,000 정도는 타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색깔은 원래 디젤차 검은 거 아시죠?
교환하고 나서 20-30분 지나면은 바로 새까매집니다. 오일 양은 적정 수준에 위치해 있네요. 지금 로우 풀과 로우 중간에 제일 꼭대기에 차 있고, 저는 이 엔진 소리를 미리 들어봤잖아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평상시 오일 교환 잘 했습니다. 굳어있는 그런 타르 같은 게 없다는 거죠. 지금 제가 전체적으로 점검했을 때는 냉각수 보충하고 지금 브레이크 오일 색깔 아주 양호하고 냉각수 색깔도 아주 좋기 때문에 오일 교환해주고 냉각수 보충 그 두 가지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주 깨끗하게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네, 이쪽도 스폰 용접 정상적으로 잘 찍혀 있고, 네, 뒤쪽에도 마찬가지, 네, 스폰 용접 잘 찍혀 있습니다. 슬라이드는 그냥 이렇게 탁 당기시면은 잠깁니다. 마찬가지 볼트 풀린 자국 전혀 없고, 네, 사이드 쪽에 실리콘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 이 차는 이렇게 기스나 이런 거는 많지 않네요. 보통은 여기를 일반적으로는 트렁크를 써서 이런 데가 많이 긁히는데 한번 눌러보시죠. 근데 닫히다가도 물건이 끼면은 얘가 다시 올라갑니다. 하부는 뭐 바코드 다 붙어 있는 것도 다 지금 붙어 있고요. 부식 상태도 아주 양호합니다. 관리를 일단 되게 잘하신 거가 변속기도 굉장히 좋아요. 지금 N에다 놓고 D에다 넣을 때 충격이 전혀 없죠. 스르르륵 들어가고, 네, 후진도 마찬가지 스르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일단 무엇보다도 진동 자체가 드라이브에 놨을 때, 내추럴로 놨을 때 떨림 차이가 거의 없어요. 그만큼 관리가 잘 돼 있다는 얘기입니다. 네, 핸들도 아주 좋고요. 하부 소음 위주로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지금 하부 지금 상태에서 잡소리가 이렇게 안 난다는 거는 하부도 굉장히 좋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같은 R엔진이지만 이제 업그레이드가 돼서 마력수가 지금 상당히 많이 올라가서 발만 살짝 올렸는데도 엑셀 응답성이 상당히 좋네요. 뭐 요철 같은 거 한번 넘어보고, 정말 관리 잘했네요. 그렇죠. 어느 정도 완충 역할을 해주니까.
새 거면 괜찮아요.
네, SYC 이거 눌러두면은 이제 메인에서 다 같이 움직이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메인에서 움직이고, 이게 따로 만지면 이제 dual full off가 되는 거고.
자, 핸들 떨림도 거의 안 올라옵니다. 한번 만져보십시오. 거의 안 올라옵니다. 차를 정말 잘 타야지만이 느낄 수 있는 그런 감성들이 곳곳에서 묻어납니다. 에어컨은 굉장히 시원하게 잘 나옵니다. 냄새도 나쁘지 않죠. 에어컨에서 히터로 바로 바꿨는데도 냄새는 아주 좋습니다. 원래 이제 교환 자주 안 한 차들이 꿉꿉한 냄새 나고, 차에서 흡연한 차들이 이제 약간 안 좋은 냄새들이 올라오는데 에어컨 필터도 아주 양호한 것 같습니다. 정말 조용하네요. 네, 지금 제가 브레이크를 손을 놓고 브레이크를 잡았는데도 핸들이 한쪽으로 쏠리거나 그런 것도 전혀 없고요. 이건 conversation mirror라 그래서 옆 사람하고 이제 얘기하는 거. 잡소리도 제가 조금 빨리 달렸는데 일부러 잡소리도 지금 하나도 안 느껴지죠.
어디와 별 차이 없을 정도.
그렇죠. 그래서 차는 관리하기 나름이라는 겁니다. 정말 좋네요. 뒷좌석, 앞좌석 다 높이고, 네, 요게 사모님 자세. 그러면 세트 1번 띡띡 날 때까지 세트 누른 다음에 3초 이내에 1번이나 2번을 길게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게 우리 회원님 자세. 만약에 요 정도가 내 자세다 하면 세트 2번. 그럼 이제 1번 누르면 처음 자세. 네, 이거는 VDC. 네, 조명 밝기 이건 아까 다 해봤고, 워셔에 잘 나옵니다. 이건 공조기 표시 몇 도로 어떻게 되고 있는지, 위치는 오토. 그래서 내비 화면은 여기에 미디어, 폰, 내비 메뉴 뭐 이런 식으로 위치 이렇게 들어오시면 되고, 메뉴 눌러서 체크하셔도 되고요. 위치 등록, 주변 시설, 지도 설정. 그리고 이제 내비 메뉴 들어가셔서 주소 검색, 통합 검색, 최근 사용 지점 이런 식으로 체크하셔도 되고. 넉넉해서 공간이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이거는 조명, 이거는 네, 문 열면 불 들어오는 거. 네, 여기 오토 슬라이드. 네, 이거는 이제 여실 때 혹시 옆에 차가 너무 가깝진 않은지 체크하시고 꼭 여셔야 됩니다. 때문에 이건 파워 도어 이제 못 열게 하는 거. 이거 트렁크 여는 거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SD카드 빼셔서 직접 업그레이드 하시는 방식이에요.
네.
기아 멤버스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업데이트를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이나비 V700이면 나쁜 건 아닌데, SD카드도 지금 꽂혀 있고, 네, 전후방 다 잘 들어오네요. 혹시 모르니까 그냥 제 거.
카드를 확인하십시오.
네, 이건 하이패스가 아니니까 잘못 꼽으면 멘트 달라지고.
카드가 정상 삽입되지 않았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잘 작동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이건 음량, 잔액 얼마 남았는지. ECM 룸미러는 빛이 또 밝아지면은 어두워지고 작동 잘 되네요. 요거는 닫으면 꺼지고, 마찬가지 닫으면 꺼지고. 네, 이렇게 해서 애지간한 검수는 다 마쳤고요. 이제 라이트하고 이렇게 안개등하고, 네, 그런 것들 검수하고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 상향등 한번 제가 켜보겠습니다. 네, 상향등 잘 나오나요?
네.
네, 후진등 한 번만 봐주세요. 등 잘 들어오나요?
네.
네, 후진등은요?
네. 들어옵니다.
네, 됐습니다. 만에 저를 또 찾아주셔서 좋은 차를 또 찾아드릴 수 있어서 저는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차 타고 또 좋은 일 많이 생기셔서 다음번엔 더 좋은 차, 네, 다시 찾아뵙기를 희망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천천히 가십시오. 고생하셨습니다.
여기 내비 천천히 찍으시고, 네, 천천히. 제가 출력 온도랑 SSD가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회원님. 안전운전하십시오. 네, 또 뵙겠습니다. 네, 천천히 가십시오.